할렐루야, 반갑습니다. 2021년 8월 9일 월요일입니다. 이 한 주간 또 오늘도 주의 은혜로 승리하는 복된 하루 또 한 주간 되시기 바랍니다. 함께할 찬송은 446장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열왕기상 16장 25절부터 28절입니다.
오므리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그 전에 모든 사람보다 더욱 악하게 행하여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모든 길로 행하며 그가 이스라엘에게 죄를 범하게 한 그 죄 중에 행하여 그들의 헛된 것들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노하시게 하였더라. 오므리가 행한 그 남은 사적과 그가 부린 권세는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오므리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사마리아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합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은 평가입니다. 평가. 진인사 대천명이라는 말 있잖아요. 사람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고 하늘의 명을 기다린다. 결과를 하늘에 맡긴다. 그런 말이죠. 여러분, 이번 하계 올림픽에서 우리나라 선수들이 참 많은 성과를 올렸습니다. 기대했던 종목에서는 물론 다는 아니지만 기대 이하의 성적을 낸 선수들도 있고, 또 기대했던 선수가 기대 이상으로 선전한 사람도 있고, 그 체조의 신재환 선수 같은 사람은 깜짝 금메달, 기대를 하지 못했는데 금메달로 온 국민들에게 기쁨을 안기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그 선수들이 얼마나 얼마나 이 나라를 위하여 피땀 흘리는 훈련을 했겠습니까? 정말 피나는 훈련을 했겠지요. 전 참 인상적이었던 게 그 선수들, 많은 선수들이 참 인상적이었지만 그 높이뛰기에 우상혁 선수가 그렇게 인상적이었었어요. 우리나라는 사실 육상 그리고 수영의 불모지입니다. 참 약해요. 이게 세계 어떤 아나운서가 이제 중계하면서 그러더라고요. 육상 중계할 땐 남의 집 잔치 같다고 늘. 예, 그렇지 않겠어요? 거기 우리나라 선수가 뛰는 사람이 없으니까. 그런데 이번 육상과 수영에서는, 육상에 특별히 높이뛰기에서 우상혁 선수, 수영에서는 황선우 선수가 아주 두각을 나타냈습니다. 특별히 우상혁 선수는요, 두 다리 중에 한쪽 다리가 1cm가 짧대요. 짝발이에요. 그런데 그 장애를 딛고 결국 세계 4위, 메달은 따지 못했지만 참 한국 신기록을 29년 만에 갱신하면서 참 큰 성과를 거뒀습니다. 아주 금의 환영을 한 겁니다. 황선우 선수 역시 마찬가지죠. 그 자리, 그 성적을 내기까지 얼마나 많은 피난 훈련을 했겠습니까?
여러분, 반드시 선수는 결과로 평가를 받게 되어 있고요. 학생들은 시험으로 평가를 받고요. 그 다음에 농부들은 가을에 추수를 통해서 평가를 받는 겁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지금은 아직 진행형이에요. 이 세상 떠날 때 하나님 앞에서 다 내 인생 평가받고요. 내 자녀들에게 내 삶을 평가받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창세기 1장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그 하루하루 천지창조를 하시고 나서 보시기에 좋았다는 표현을 7번이나 하시잖아요. 아, 빛을 만드시고 좋았다. 이 모든 게 긍정평가입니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자작품이잖아요. 그 자작품 앞에 하나님 매우 흡족해 하셨어요. 그런데 똑같은 창세기인데 창세기 6장에 가보면 노아시대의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죄가 너무 많이 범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창세기 6장 5절 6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하나님께서 마음에 한탄하셨, 근심하셨대요. 참 너무 안타까운 부정적인 평가입니다. 이스라엘의 역대 왕들 42명의 왕들이 있었지만 그 왕들은 다 개개인적으로 하나님 앞에 역사 속에 평가가 되고 있습니다. 그 사람이 다윗의 길로 갔느냐, 여로보암의 길로 갔느냐, 선한 길로 갔느냐, 악한 길로 갔느냐, 하나님께 인정을 받았느냐, 하나님께 버림받았느냐, 그 평가가 다 되고 있어요. 특별히 여러분 지금 북이스라엘의 오므리 왕에 대한 이야기가 계속되고 있죠. 이 오므리 왕을 오늘 본문 25, 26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평가하잖아요. 오므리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그 전에 모든 사람보다 더욱 악하게 행하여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모든 길로 행하며 그가 이스라엘에게 죄를 범하게 한 그 죄 중에 행하여 그들의 헛된 것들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노하시게 하였더라. 오므리는 모든 왕들보다 더욱 악하게 행했다고 했습니다. 그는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는 사람으로 또 평가가 되었어요. 결국 이런 오므리는 죄 중에 행해서 헛된 것들로 하나님을 노하시게 했다. 그래서 헛된 것들, 헛된 우상들을 만들어 놓았다는 이야기입니다. 참 안타까운 이야기예요. 무엇보다 그 모든 것들을 집약해서 하나로 묶는 표현이 있는데요. 여호와 보시기에 라는 말이에요. 여호와 보시기에 5절 말씀에 그랬잖아요.
오므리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그 전에 모든 사람보다 더욱 악하게 행했다. 여호와 보시기에. 사람 보기에는 이게 옳은 것 같고 그런 것 같고 판단이 안 설 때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요, 하나님은 불꽃 같은 눈동자로 판단하시고 평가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오므리는 하나님 보시기에 모든 왕보다 더 악을 행했고 하나님 보시기에 여로보암의 길로 행했다는 분명한 평가를 받습니다. 28절 말씀도 보세요. 오므리가 행한 그 남은 사적과 그가 부린 권세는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오므리가 행한 모든 것, 부린 권세, 이 왕조실록에 다 기록으로 남았다는 거예요. 평가는 지울 수 없습니다. 결국 왕조실록에 따라 후세들에게 평가가 되는 겁니다. 28절 또 말씀도 보면은 오므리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사마리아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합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그랬습니다. 그 앞에 절이 27절이었군요. 결국 오므리도 죽었습니다. 그렇게 악하게 행하고 권력을 부렸던 왕도 한 줌의 흙이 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께 악평을 받은 오므리, 이렇게 끝났습니다. 하나님 앞에 가서 얼마나 무서운 심판을 받았을까요? 예수님께서 가버나움에 들어가셨습니다. 그런데 로마 군인인 한 백부장이 예수님께 와서 부탁을 합니다. 선생님, 내 하인의 병을 고쳐주십시오. 중풍병으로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래, 내가 가서 고쳐주마. 그러자 이 백부장이 뭐라고 했습니까? 선생님께서 우리 집에 오심을 나는 감당할 수 없으니 말씀만 하십시오. 말씀하시면 내 하인의 병이 나을 겁니다. 참 대단한 믿음 아닙니까? 그때 예수님께서 이 백부장을 향한 믿음의 평가를 이렇게 말씀하세요. 마태복음 8장 10절 말씀 보면 예수께서 들으시고 놀랍게 여겨 따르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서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 이만한 믿음, 대단한 믿음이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왕이 못 되어도 예수님께, 하나님께 긍정의 축복의 평가를 받는 인생이 있어요. 반면 왕이 돼서도 오므리처럼 악평을 받는, 부정적인 평가를 받는 사람도 있습니다. 어떤 자리에 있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떻게 하나님 앞에 서 있느냐, 살아가느냐, 그것이 중요한 겁니다. 잘 되는 사람 부러워만 하지 말고 오늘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떤 사람인지 잘 생각하셔서 훗날 하나님 앞에 서는 날 모두가 이 백부장과 같은 평가를 받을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또 이 한 주간도 저희들에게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제까지의 잘못된 삶을 고치고 오늘은 그리고 이 한 주간은 하나님 바라보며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으로 방향을 고정하게 하옵소서. 오므리는 왕위에 있으면서 가장 악하게 했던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 남들을 부러워만 하다가 끝나는 인생 되지 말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 바라보며 믿음의 길을 우직하게 갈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께 바른 축복의 평가를 받을 수 있는 우리 믿음의 가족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아멘. 예, 이 한 주간도 믿음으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